현재는 최저가가 6억 2천, 허가는 19년도에 받았죠. 그리고 2년 전이면 21년도에 허가권이 있는 토지를 현재 이 장땡땡 소유자가 약 7억 5천에 매입을 한 토지가 현재 23년도에 경매가 진행 중인데 최저가가 6억 2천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의 추천 물건입니다. 202 타경 536810 인천광역시 동구 금곡동 51-19외 한 필지, 지목은 대지가 되겠습니다. 토지 면적을 보시면 368.5제곱미터 약 111평이 되겠고요. 현재 감정가는 8억 8,600에서 1회 유찰되어 최저가 6억 2천부터 입찰이 가능한 물건이 되겠습니다. 일단 이 물건의 용도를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용도인 중심상업지역, 다음으로 좋은 용도인 일반 상업지역 용도가 되겠습니다. 총 필지는 두 가지 필지가 되겠고요. 이 토지의 위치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인천광역시 동구청이 보입니다. 동구청 좌측에 있는 삼익아파트 바로 뒤편에 있는 코너에 있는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공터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일단 이 토지의 참고사항을 보시면 본건 토지의 경우 동구청 건축과 유선문의 결과 현재 유효한 건축 허가가 존재하며 미착공 상태인 것으로 조사되었으므로 경매 입찰 시 관련 사항을 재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일단 이 토지가 현재는 공터지만 건축 허가 말 그대로 이 현재 소유자가 건축을 하기 위해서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로 알 수가 있죠. 저희가 온라인으로 건축 허가 현재 상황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건축행정 시스템 세움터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 정보를 들어가셔서 허가신고 현황 조회를 들어가십니다. 이러면 현재 경매 물건지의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겠는데요. 인천광역시 동구 금곡동 대지 51-19번지 조회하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허가신고 현재 모습이 나오는데요. 신축허가 2019 주택정책과 신축허가, 건축 면적은 258.61제곱미터고 대지 면적은 현재 경매 물건의 토지 면적을 이야기하는 거고요. 연면적은 이 건물의 전체 평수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2458.453제곱미터에서 평수를 계산하시게 되면 현재 약 743.6평 정도 건축 예정이 되어 있는 허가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현재는 허가 또는 신고만 되어 있는 상태고 아직 착공은 하지 않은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오피스텔로 이렇게 허가가 되어 있는데 이 허가권이 중요하게 됩니다. 왜냐면 내가 낙찰을 받게 되면 다음 매수자, 즉 내가 매도를 하려고 하면 이 허가권에 대해서 내가 해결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내가 허가권을 취소를 하고 매도를 하든지 아니면 허가권을 내가 현재 소유자로부터 승계를 해와서 다음에 매도할 때 현재 이 토지는 허가권이 있는, 그것도 오피스텔 허가를 받은 토지, 이런 식으로 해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. 이 허가 부분은 자세한 방법이 많이 있지만 정확한 건 현재 동구청 건축과의 유선문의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이 토지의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최저가는 약 6억 2천대로 나와 있고 평당 금액을 계산하게 되면 평당 약 550만원 정도의 최저가 진행을 하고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항상 이용하는 사이트가 있죠. 토지 실거래는 밸류맵, 이 밸류맵 사이트에서 이 번지를 입력하고 보니 현재 21년도에 이 필지와 이 필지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지금 경매에 진행이 되고 있는 땅인데요. 이 두 가지 금액을 합해보면 약 7억 5천 정도의 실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클릭을 해서 보면 21년 8월에 평당 745만원에 거래가 되었죠. 자, 이렇게만 해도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2년 전에 7억 5천의 실거래인데 현재는 최저가가 6억 2천, 허가는 19년도에 받았죠. 그리고 2년 전이면 21년도에 허가권이 있는 토지를 현재 이 장땡땡 소유자가 약 7억 5천에 매입을 한 토지가 현재 23년도에 경매가 진행 중인데 최저가가 6억 2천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물건은 단순히 투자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리스크가 좀 존재하겠지만 내가 여유가 된다면 허가권 승계를 해서 오피스텔 착공 후 준공을 끝내고 분양을 하든지 임대를 주든지, 그리고 두 번째는 허가권을 승계를 하고 다시 내가 이 토지를 매도를 하는 겁니다. 아무래도 허가권이 있는 토지와 허가권이 없는 토지는 금액 차이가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처럼 금리가 높은 불경기 시대에 직접 건축하는 것보다 좀 보유를 하고 다음에 매도하시던지 아니면 바로 단타로 다음 매수자가 나타나면 매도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